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시인은 지금 많은 고난을 겪고 있는데 악한 자들이 시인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멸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이 잘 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번성하고 또 악한 자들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 의인을 핍박하고 또 그에 대해서 지금 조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오히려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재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시인은 어떻게 노래했으며 또 우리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서 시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첫째로 그는 하나님께 잠잠하지 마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악한 자들은 의인을 향하여서 아하, 내가 재난당한 것이 잘됐다, 그러면서 조롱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의인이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을 보고 오히려 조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때에 시인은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소서, 일어나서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 있죠. 두 번째는 여호와여 공의로 판단하소서라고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는 반드시 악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의를 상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가 임하실 때에 악한 자는 두려워서 숨겠지만은 의인들은 여호와를 반기며 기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공정하게 판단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기쁨이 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십칠 절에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참으로 기뻐해야 할 자가 누구입니까? 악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의를 행하는 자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셔서 공의로 판단하시고 우리들에게 참 기쁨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지키시고 다스리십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또 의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쁨이 충만하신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악을 행하는 자들이 횡행하고 또 그들이 득세하는 것을 볼 때에 참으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오히려 조롱하는 것 때문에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은 주님이시며 주님은 공의로 심판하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결코 악한 자와 함께하지 않고 의를 행하기에 힘쓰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